노자산 늙은 숲을 찾아가 보자. 나무들이 부둥켜안고 함께 살아가는 곳. 삼나무, 소사나무, 고록새나무 좋고 서나무, 층층나무, 느티나무도 좋구나. 휘날리는 신선은 없어도 길거리 휘날리는 긴꼬리딱새 잘한다네. 계곡물에 목욕하는 선녀는 없어도 계곡물로 목축이는 팔색조가 잘한다네. 주변이 흰고기 독수리 소리에 흰꼬리 소리도 좋고 현산 바람꽃 옥녀 꽃대 두루미 처녀성 좋구나. 친구들아 이웃들아 늙은 숲을 지켜주자. 우리가 안 지키면 도둑놈들은 잘한다. 노자산 늙은 숲을 찾아가 보자. 나무들이 부둥켜안고 함께 살아가는 곳. 노자산 늙은 숲을 찾아가 보자. 나무들이 부둥켜안고 함께 살아가는 곳. 차렷 인사.
다음은 무위자연 노자산 음악회를 더욱더 밝고 환하게 빛내주실 분들입니다.
네, 1990년 창원에서 노동자들이 중심이 되어 시를 쓰는 모임으로 출발한 객토 문학 동인 회원분들이 오셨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노자산을 주제로 한 시를 낭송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공연 중간중간에 제가 한 분씩 모셔서 시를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첫 번째 시 낭송은 이규석 시인의 자연에 보고 노자산입니다. 함께 감상하겠습니다. 이규석 시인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노자산엔 다른 지역에서 볼 수 없고 보기도 어려운 팔색조, 긴꼬리 딱새, 거제외줄달팽이, 대흥란 같은 멸종위기종, 천연기념물, 특별산림보호종, 희귀식물 등 아주 귀한 생명들이 살고 있는 거제의 자랑이다. 이 푸르고 맑은 천혜의 노자산을 누가 삽질, 아니 중장비로 파헤치라는가? 제정신들입니까? 저 귀한 생명들 위태롭게 만드는 당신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입니까? 마냥 그렇게 만든 골프장에서 당신들만 누리고 즐기며 사는 동안 귀중한 생명들 서서히 죽어갈 것이고 하여 죽어가는 노자산이 분노로 일어서서 당신들과 우리를 덮쳐올 것입니다. 그저의 자랑이자 얼굴인 노자산, 그 천혜의 자연과 귀중한 생물들 위해 가슴에 품고 함께 지켜갈 푸른 마음이 우리 모두 더불어 사는 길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연주를 들으면서요, 추구민주주의 환경연구소를 잠깐 살펴봤는데요. 환경 문제를 자연과학적으로 조사 연구하는 것은 물론 시민들과 함께 환경 문제에 대한 시민의식을 높이고 해결 방안을 찾고자 하는 훌륭한 연구소라고 합니다. 정말 멋진 곳이네요. 앞으로도 뜻있는 좋은 연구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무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 무대는 플룻과 같은 목관 악기입니다만 더 넓은 음역대의 소리를 가진 클라리넷 연주입니다. 플룻은 옆으로 이렇게 불지만 클라리넷은 이렇게 앞으로 붑니다. 노자산 중창단의 심지어 어린이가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큰 박수로 듣겠습니다.
네.
장을 맡고 있는 정원입니다. 오늘 우리 행사가 이 노자산 골프장 반대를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가 노자산 주인입니까? 정은호. 태초부터 상속받은 노자산 주인은 누구입니까? 비와 바람, 나무와 숲, 바위와 흙이 노자산 주인입니다. 멸종위기 팔색조가 도롱뇽이 대흥란이 노자산 주인입니다. 숲속 동식물들 있는 그대로 자연에 순응하며 살아온 노자산 주인입니다. 숲을 없애고 잔디를 깔아 골프장을 만들려는 자본, 비뚤어진 욕망, 적어도 그들은 노자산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노자산 태초에 있는 그대로 놓아주어라. 감사합니다.
이번엔 노자산.
잘한다. 와, 진짜 잘한다. 진짜 잘했어.
사람들만이 생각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하지는 마세요. 나무와 바위 작은 새들조차 세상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기와 다른 모습 가졌다고 무시하려고 하지 말아요. 그대 마음의 문을 활짝 열면 온 세상이 아름답게 보여요. 나를 보고 우는 늑대 울음소리는 뭘 말하려는 건지 아나요. 그 한적 깊은 산속 숲소리와 바람의 빛깔이 뭔지 아나요. 바람의 아름다운 저 빛깔을 얼마나 크게 될지 나무를 베면 알 수가 없죠. 서로 다른 피부색을 지녔다 해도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니죠. 바람이 보여주는 빛을 볼 수 있는 바로 그런 눈이 필요한 거죠. 아름다운 빛의 세상을 함께 본다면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어요.
따로 준비하신 곡은 없는 것 같고요. 안타깝게도요. 네, 그윽한 저 깊은 산속 숨소리와 바람의 빛깔은 자연과 생명의 속삭임을 나타내는 듯합니다. 다음 무대에서는요, 그림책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노자산을 지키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함께해 주십니다. 그리고 요 앞에 남해바다에 있는 상갱이와 함께 수영을 하고 싶은 게 꿈이시라 대간초등학교 4학년 고한나 어린이가 준비했습니다.
엄청 좋아하는.
큰 박수로 들어보겠습니다. 노자산 음악회 정말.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작년 이맘때 음악회를 하고 그 힘으로 1년 동안 노자산 지키기 활동을 열심히 해온 것 같습니다. 오늘도 약간 쌀쌀하긴 하지만 이 벚꽃이 많이 피어있는 좋은 날씨에 이렇게 함께 만날 수 있어서 되게 기쁘고요. 오늘 또 힘을 받아서 또 앞으로 노자산을
말도 마라 이제는 달팽이들도 노자산을 지키자 한다.
네, 정말 자연스러운 그리고 입에 이렇게 미소가 번지는 흐뭇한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분의 북춤을 사실 여러 번 보았는데요. 볼 때마다 매번 다르더라고요. 북 하나로 정말 다양한 감정과 마음에 전해주시는 그런 분입니다. 항상 혼자서도 크게 무대를 꽉 채우셨는데요. 오늘 전통연희 노자 회원분들과 함께 오셨습니다. 박용보님과 전통연희 노자의 회원분들이신 오미형, 김영환, 윤순기, 이병권, 박영미, 최지희님을 함께 무대에 모시겠습니다. 여러분의 큰 박수로 북놀이 듣겠습니다.
멋진 북놀이 잘 듣고 보았습니다. 북소리가 다 다르게 들려서 깜짝 놀랐습니다. 다음은 이상호 시인의 시낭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상호랍니다.
네.
자연을 지키는 일이 절대 쉽지 않다고 자연이 알려주고 있는 날씨입니다. 많이 춥네요. <laughs> 이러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시는 어린이 여러분 이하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우리 객토문학동인의 표승배 시인 시인의 시 노자산을 대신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노자산 골프장 개발을 반대한다. 표성배. 수와 자야 기라 철아 동무 이름 불러보듯 오늘은 누구 이름 불러볼까? 불러내어 놀아볼까? 팔색조 긴꼬리 딱새 거제 외줄 달팽이 붉은 배샘에 삭 애기뿔 소똥구리 두견이 매 애기송이뿔 백운 기름나물 백양꽃 대흥란 갈매기 난초 느림이 고사리 애기등 불러도 불러도 정다운 이름, 이름 속에 추억이, 이름 속에 피가, 이름 속에 사는 세세만년 바람소리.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고모, 삼촌, 누나, 형, 아우, 자자손손 이어질 숨소리. 거머리말, 상갱이, 솔개, 새호리기, 흰꽃수리, 벌매, 참수리, 항조롱이, 잿빛 개구리매, 독수리, 백작약, 두메대극, 호랑가시나무, 나도 수정초, 개치, 천마, 새우나초, 금팽나무, 변산바람꽃, 개족두리풀, 수정난풀. 불러도 불러도 정다운 이름. 오늘은 누구 이름 불러 놀아볼까? 추억에 젖어볼까? 생각만 해도 시원한 바람, 냄새, 따뜻한 숨소리에 가슴이 먹먹해지는 천연기념물 해양보호 생물인 멸종위기종이여, 특별산림보호 대상종인 희귀종이여, 갈수록 아득한 이름들 품고 품어 키워내고 키워낼 거제의 심장 노자산이여. 이상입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도 오늘 여기 계시는 분들 응원하고자 함께한 한 마리의 달팽이가 되어서 나왔습니다. 저는 조미숙이고요. 노민영 시인님의 노자산을 읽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동백이 숲으로 우거지도록 다녀간 것이라고는 비와 바람과 햇살뿐이었다. 온갖 초목이 자라 열매를 맺게 해준 것이라고는 벌과 나비와 새들과 벌레뿐이었다. 숲의 보금자리로 버티며 양분을 준 것이라고는 돌과 흙과 썩은 거름뿐이었다. 자연이 목숨을 걸고 살아가는 터전, 자리를 잡고 뿌리를 내리고 대를 이어가며 사람의 손길 빌린 적이 없이 이룬 선량한 생명들의 고향, 희귀 생명들의 존귀한 영토, 평화로운 삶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산골나라, 그 역사를 갈아엎고 사람의 놀이터를 만드는 무모한 침략과 약탈, 깎인 땅에서 팔색조가 서럽게 우는 날, 골짜기에 함께 울어줄 누가 있을까? 이상입니다.
노자산에 사는 다양한 생물들을 좀 간단하게 소개해주고 싶다고 하십니다. 첫 번째, 긴꼬리 딱새 보이시죠? 네, 긴꼬리 딱새도 지켜야겠어요. 다음은 대흥란입니다. 네, 대흥란 옮겨 심지 마세요. 그죠? 그리고 거제 외줄달팽이입니다. 그 다음은요, 네, 삭이에요. 네, 삭. 삭은 일본과 거제에 지금 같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연구하시고 계신 분도 있고요. 다음은 팔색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제 도룡뇽도 있습니다. <laughs> 네, 오늘 감사합니다. 자, 이제 노자산 중창단의 노래를 여러분의 힘찬 박수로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같이 불러주세요. 가사 여기 있습니다.
노자산 늙은 숲을 찾아가 보자. 나무들이 부둥켜안고 함께 살아가는 곳. 층층나무, 소사나무, 고세나무 좋고 서나무, 층층나무, 느티나무도 좋구나. 이수염 휘날리는 신선은 없어도 긴꼬리 휘날리는 긴꼬리 산다네. 계곡물에 목욕하는 선녀는 없어도 계곡물로 목축이는 팔색조가 산다네. 이면이 뻐꾸기 독수리 설계 흰꼬리 수리도 좋고 부산산 파란꽃 홍련꽃대 두루미 천남성 좋구나. 이웃들아, 이웃들아, 늙은 숲을 지켜주자. 우리가 안 지키면 도둑놈들 훔쳐간다. 노자산 늙은 숲을 찾아가 보자. 나무들이 부둥켜안고 함께 살아가는 노자산 늙은 숲을 찾아가 보자. 나무들이 묻은 켜안고 함께 살아가는 곳.
대단원의 막을 내려야겠습니다. 오늘 음악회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요. 특히 여기 오늘 이 무대를 마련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하시고 발로 뛰시면서 준비해주신 총감독 역할을 맡아주신 마녀 빗자루님께 한번 인사 한번 주시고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악기 연주, 그리고 노래와 이야기와 시로 노자산에게 고마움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저 모두가 살 수 있는 형태로 지구를 그리고 노자산을 온전하게 물려주고 싶은 꿈을 위해.
내가 살았던 아름다운 지구를 아이들에게 그대로 물려주고 싶어서 행동하는 노자산 시민행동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큰 박수로 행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회를 본 저는 송민수.
허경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